한국 격투기에 살아있는 전설 김동현, 오늘은 그가 브라질의 강타자 에릭 실바를 상대로 자신이 스턴건임을 증명합니다.
발을 내주어 테이크다운을 경계하고 있습니다. 스피닝 엘보와 스트레이트가 교차하고 스피닝 싱글 레그을 시도하지만 실패합니다. 곧바로 따라붙는 김동현, 굉장히 높은 템포의 운영인데요. 아직 스피닝 백피스트를 노려보지만 실바가 여유롭게 빠져나가버리고 클린치에도 벗어나면서 효과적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강한 공격들을 견뎌내며 느긋하게 눌러붙는 김동현. 이런 상황이 반복되는 것만으로도 에릭 실바 입장에서는 체력적인 부담이 올 수밖에 없는데요. 쉬고 싶은 실바에게 높은 페이스를 유지하며 다시 압박을 시작하고
이 경기는 2013년 10월 10일 브라질 상파울루 아레나 경기장에서 UFC 파이트 나이트 29로 열렸습니다.
마운트까지 점령하면서 가장 좋아하는 상황이 만들어지는데요.
여보세요?
주짓수 블랙 벨트인 실바가 완벽하게 저항하면서 생각보다
아, 안녕하세요. 네네. 예, 예. 어제 갔는데 연기됐다 하더라고요.
1라운드를 마감합니다.
예, 예, 예.
템포의 전진 압박을 통해 실바의 2라운드로 끌고 가고 마운트까지 점령하면서 가장 좋아하는 상황이 만들어지는데요.
제가, 여보세요?
1라운드 김동현은 강타자 에릭 실바의 펀치와 킥을 경계하며 거리를 좁히려 다가서며 압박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네. 예, 예. 어제 갔는데 연기됐다 하더라고요.
실바의 knee kick을 허용했지만 매미라는 별명답게 특유의 근성으로 grappling 기술로 상위 포지션을 점하며 경기의 주도권을 가져갑니다.
예, 예, 예. 제가 그 핸드폰이 고장났어가지고 일주일 됐는데, 그래가지고, 아, 다음 기회에 알겠습니다.
2라운드 들어서자 1라운드에서 실점한 실바의 거친 펀치 압박에 유효타를 몇 차례 얻어맞은 김동현.
가서 1층에서 확인했거든요. 10월 1일로 다시 예, 혹시 어제 안 나가서 취소된 거예요?
한동안 그로기 상태로 몰리는 듯하던 그가 갑자기 받아치기 왼손 훅을 날려 실바의 턱에 적중시켜 실바는 그대로 링 바닥에 눕고 맙니다.
연기된 거예요? 정확한 시간 몰라가지고 거제도에 있어가지고 유엔층인가 10층인가 도착했어요.
결국 이 경기는 2라운드 3분 1초 만에 김동현의 통쾌한 한방으로 실바를 KO로 이기며 끝이 납니다.
1층에서 물어보니까 그 연기됐다 이러더라고요. 내가 물어보니까 제가 안 나와서 연기됐냐고, 이렇게 나와서 연기됐냐고 하니까는 아닌 것 같다고 그냥 연기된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 경기로 김동현은 UFC 데뷔 이후 첫 KO 승을 거두며 Fight of the Night 보너스로 5만 달러를 거머쥐는 행운도 얻게 되는데요. 해외 반응도 믿을 수 없는 결과 잔혹한 KO라며 김동현을 극찬했다고 합니다.
혹시 시간대 감사합니다. 네.
이 경기로 김동현은 UFC 9승의 고지를 달성하게 되었고 단순한 매미 grappler가 아닌 타격가로 거듭났음을 전 세계에 알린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밀어내버리는 실바. 김동현의 화끈한 KO 승리. 달라붙을 것을 예상하고 펀치를 맞추려던 실바에게 그림 같은 카운터를 적중시키면서 과거 일본 무대에서 보여주었던 스턴건을 오랜만에 던져버렸.